지우야, 지우야, 누구야?
엄마.
찍어. 지우야, 아빠가 지금 뭐 하고 있는 줄 알아?
응? 응, 청소.
어?
청소.
청소?
응.
아빠는 우리가 지금 뭘 먹으려고 하지?
고기.
고기 먹으려고 하지?
응.
이 고기 불판이야.
알아.
고깃집 가봤어, 지우야?
응.
고깃집 가면 이런 불판으로 고기 구워 먹는 거야.
응.
지우야, 아빠 자, 얼굴 잘 나와?
응.
아빠 얼굴 잘 나와요?
응.
이렇게 불판을 깨끗이 닦고 나 맛있는 고기를 구워 먹자.
응.
항상 이렇게 이렇게 엄마가 지우야, 지우 맛있는 밥을 지어주려고 되게 열심히 설거지 하시고 이렇게 어 이렇게 힘들게 집안일을 하시는 거야, 엄마가.
응.
알았지?
응.
엄마를 어우 깨끗이 닦아줬지?
응.
어우 어우 어, 근데 손이 어 손이 너무 시려운데?
그 내가 할게.
진짜?
응.
그럼 아빠가 두, 두 개만 닦을게. 엄청 더러운 것만 닦아줘.
응. 이거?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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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이, 이거 있지? 까만 거 있잖아, 지우야. 어우.
응.
까만 거를 없애드려야 돼, 이렇게.
이거 불이야.
어, 진짜? 어, 이거, 지우야. 야, 봐봐. 이렇게 깨끗해졌는데, 지우는 할 수 있을까? 이, 이렇게 깔, 깔, 어, 뭐야.
응.
어, 이렇게, 어, 새까만 걸?
아빠, 아빠가 찍어.
아빠가 해볼게. 아빠가 찍어줄게. 지우가 해봐.
아빠 그거는 어떻게 잡는 거야, 이렇게?
어? 지우야, 요렇게 하면 어떨까? 요렇게. 요렇게 해서, 요렇게. 지, 응.
우와. 지우 집에서 설거지도 잘하는, 잘하는데 불판도 잘 닦네? 그치?
응.
까만 게 없어지지?
응.
와. 아, 근데 유월 일일인데 왜 이렇게 추워, 여기? 평창은 되게 춥다, 그치? 손 시렵지? 지우야, 손 시렵지?
아니?
아, 콧물 나온다. 더 세게, 더 세게 비벼야 돼. 그렇지. 오, 뒤에도, 뒤에도. 집게는 아빠가 닦을게.
치킨?
집게. 고기 집게. 됐어? 잘했어. 라이코스.